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하트걸도 안녕.
어?
어!
쑥쑥맨 얼굴 다쳤어요?
아, 하트걸.
아유,
하트걸은 근데 달리기 잘해요?
음, 좋아해요 달리기. 근데 왜요?
사실은요, 어제 달리기 연습하다가 꽝! 아, 아, 넘어져서 다쳤어요. 난 달리는 게 제일 싫어요. 왜냐하면 못하니까.
못해서 싫다. 아마 오늘 편지 보낸 친구와 마음이 통하겠는데요. 잠깐만요. 자, 하트걸, 전 유치원에서 체육 시간이 제일 싫어요. 다른 친구들은 막 신나하지만 난 진짜 싫어요. 왜냐하면 내가 못하는 것만 해서 그래요. 달리기도 싫고 제자리 뛰기도 너무 싫어요. 또 체조도 싫어요. 내가 제일 못하거든요. 체육 없는 세상에 가서 살고 싶어요. 도와줘요, 하트걸.
와, 쑥쑥맨 마음이랑 정말 똑같다. 체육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
아유,
달리기 못해서 슬프다.
쑥쑥맨, 슬플 땐 뭐라고 했죠?
슬프고 속상할 땐 노래?
어? 맞아요. 오늘 못하는 게 많아서 속상한 친구들을 위해 이 하트걸이 노래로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쑥쑥맨도 도와줄 거죠?
와우, 신난다. 아.
예!
깊은 숲속 아름드리 나무 위에 새 둥지가 보여요. 둥지 안에는 작은 알 하나가 꿈틀꿈틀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곧 알을 깨고 뭔가 나오려고 하나 봐요.
난 한 마리 작은 새, 알 속에 살았죠. 엄마가 꼭 품어줘서 태어났어요.
작은 새는 다리에 힘이 없어서 걸음마를 하는 것조차 힘들었어요.
잘 걷지도 못했죠. 뒤뚱뒤뚱 거렸죠.
숲속 친구들은 잘 걷지도 못하는 아기 새를 보고 놀려댔어요. 쟤 걷는 것 좀 봐. 진짜 웃겨. 우리 숲에서 꼴찌야 꼴찌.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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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나도 다리가 튼튼해지면 잘 걸을 수 있어. 우리 엄마가 그랬어.
우쭈쭈, 우리 아가 어서 먹으렴.
엄마, 저도 엄마처럼 멋진 새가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잘 걷지도 못하잖아요.
그럼 우리 아가는 할 수 있어. 많이 먹고 무럭무럭 어서 자라서 저 넓은 하늘을 훨훨 날아보렴.
엄마가 주는 먹이 먹고 튼튼해졌어요.
와, 하트걸, 작은 새 노래 정말 좋아요. 따뜻한 마음이 쑥쑥.
어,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아, 그런데 한 번만 더 들려주면 마음이 더 쑥쑥 할 텐데. 그리고 세 살이 쑥쑥.
그럴까요? 난 한 마리 작은 새, 알 속에 살았죠. 엄마가 꼭 품어줘서 태어났어요. 잘 걷지도 못했죠. 뒤뚱뒤뚱 거렸죠. 엄마가 주는 먹이 먹고 튼튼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덩치 큰 못된 다람쥐들이 오늘도 작은 새를 놀리며 괴롭히고 있었어요. 잡아라! 잡아라!
어떡하지? 어떡하지?
바로 그때였어요. 작은 새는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 같았어요.
난 할 수 있어!
작은 새는 가슴에서 무언가 터질 것 같았어요. 그건 바로!
난 한 마리 작은 새, 날개가 나왔죠. 저기 먼 하늘까지 날아갈래요. 날아갈래요.
와, 정말 멋져요. 작은 새가 결국 하늘을 멋있게 날았어요. 심술꾸러기 다람쥐들이 깜짝 깜짝 놀랐겠는데요.
그러게 말이에요. 잘 걷지도 못한다고 놀림을 받았던 작은 새가 결국 멋있게 하늘을 날아갔으니까요. 어때요, 쑥쑥맨? 만약 작은 새가 뒤뚱뒤뚱 걸을 때 난 걷는 게 싫어. 왜냐하면 잘 못 걸으니까 하면서 포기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날지 못했겠죠.
그래요. 그러니까
아하! 알았다, 하트걸. 그러니까 달리기 못한다고 포기하지 말고 다리가 튼튼해질 때까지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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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뛰어요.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
어, 어, 그러니까 갑자기 달리고 싶은 마음이 쑥쑥.
쑥쑥.
내일 만나요.
뭐라고요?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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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쑥쑥맨! 쑥쑥맨! 아, 정말. 친구들, 지금 좀 못하는 게 있다고 하기 싫어하거나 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진 않나요? 친구들, 지금 좀 못한다 할지라도 절대 포기하지 말아요. 걸음마 꼴찌였던 작은 새가 멋있게 하늘을 날아간 것처럼 언젠가 우리 친구들도 정말 멋진 모습이 될 테니까요. 자, 잘 못하는 게 있어서 속상한 친구들, 속상한 마음은 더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으로 가득해져라. 하트뿅뿅!